안녕하세요.
안녕하십니까.
네, 이번에는 단시점에서 15라는 숫자를 얻었을 때. 네, 네,
15. 네, 15는 거미괘다.
네,
주, 거미주.
네.
거미는 무슨 색이죠?
거미요?
네, 붉은색이에요.
색깔 다양하던데요? 아, 그래요?
붉을 주자 딱 붙어 있는데 뭘.
노란색도 있던데요? 네, 붉은색.
어쨌든 옛날에 거미는 무슨 색깔이었다? 네, 뭐 이렇게 하는 거지 뭐.
네, 알겠습니다.
<laughs> 붉은 거미도 있겠지 적어도.
네, 네,
없는 걸 하진 않았을 거야. 보통 거미는 갈색이나 그런 게 좀 많긴 많죠.
네, 뭐 좀 칙칙한 그런, 네, 네, 네,
거미가 나왔습니다. 15는 거미구나.
네.
거미 하면 뭐가 떠오르나?
거미집.
거미집이 떠오릅니까?
네, 네, 그물.
아, 거미집. 어떻게 거미집이 떠오릅니까? 옛날 사람이네.
그러면요?
아, 요새는 스파이더맨이 떠올라야지.
아, <laughs> 아, 그렇구나.
안 그렇습니까? 네, 스파이더맨이 떠오릅니다.
네. 아, 네.
자, 거미괘가 나왔을 때 장사가 잘 될까요?
네. 장사 잘 되겠네요.
거미줄인데?
네. 에?
거미줄 쳤다.
네. 아, 거미줄이 쳤다고.
<laughs> 뭐 여러 가지 의미가 있습니다.
아, 네. 네.
장사가 잘 되겠습니까? 안 됩니다. 거미줄 쳤습니다.
아, 그런, 네.
그러면은 어디서 차리면 좋을까요?
어디다가요?
그러니까 장소를 물었다. 어디다가 가게를 차리면 좋을까요? 장사가 잘 안 돼요.
네. 그러면 중심상가.
그치?
네.
중심상가.
네.
근데 거미집이 중심상가에 있으면 오가는 사람들이 가만둘까요?
계속 걸리잖아요. 다 걸려서 들어보지 않을까요?
어색한 골목.
아,
요런 데가 좋을 수가 있어요.
아, 그래요?
가령 사주 공부를 했어요.
네.
이제 철학원을 이제 열어야 되겠어요.
네.
어디다 열면 좋을까요? 물으면 큰 빌딩 앞에다 열어야 될까요?
네.
아니면 좀 뒷골목 흐름한 데 열어야 될까요?
뒷골목 허름한데.
왜 어색한 건 좀 그러네. 흐름. 왜 이런 데가 좋을까요? 첫째, 저렴해요.
어, 네.
처음부터 돈 많이 드는 데 가서 삐까번쩍하게 차려놓고 두 달만 지나서 월세 못 내서 고민하지 말고 저렴한 데 가서 내공을 쌓는 거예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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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얼마간? 1년.
네.
1년 동안은 손님 안 와요.
네. 네.
아무리 공부를 잘해서 기가 막힌 기술을 습득했더라도 손님 안 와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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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그래서 으슥한 곳이 좋다.
네.
네.
거미집 짓기 좋은 곳.
네.
거미집이 있는 가게를 얻으세요.
네.
이거 어때? 점괘가 알려주잖아요.
네. 거미괘가 나왔으니까.
그래. 거미집이 있는 가게를 찾으세요. 부동산 가서 물어보고.
네. 네.
재밌을 거예요.
그럼 오랫동안 안 나간 상가일 가능성이 높겠는데요?
그렇지.
거미집 있으면?
그러면 가격이 어떻게 돼요?
착하겠네요.
이렇게 돈 벌어주는 것이 물어본 사람에게 보답하는 거 아니겠습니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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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면 내 가게가 언제쯤 나갈까요? 라고 하면은 그때는 하세요.
하세월.
세월 없다?
기다리세요. 기다리세요. 어느 세월에 나가겠어.
네. 아, 그러면은 뭐 금액이나 뭐 그런 거를 조정을 해야 되겠네요.
기다리세요. 아, 당연히 현명하지.
네. 아,
근데 금액을 아무리 낮춰도 한계가 있잖아요.
네, 그렇죠.
그러니까 기다리는 수밖에 없다는 것이 나옵니다.
아, 네, 그렇게.
거미는 자기 스스로 자기가 집을 짓고 자기 스스로 먹이를 기다리는 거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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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그러니까 거미의 그 특기가 뭐예요? 기다림.
기다리는 거.
좋은 사람 언제 만날까요?
아, 세월 없네요.
기다리세요. 아니, 아니지. 이건 아까 거고.
네.
<laughs> 그냥 기다리세요.
네, 언제까지 기다려요?
기술 연마하고.
네,
그러니까는 윙크하는 법, 있잖아요. 먹이 꼬시는 방법.
네, 네, 네.
꼬신다 좀 그렇다면서도 어쨌든 뭔가를 발휘를 해야지. 결혼 그 뭐 있지 그거?
아, 네.
소개팅 하는 거 있잖아. 왜 거기에.
네, 네, 네. 네, 네,
그런 데서 연락해가지고 가서 기다려야지. <laughs> 거미가 나타나기를.
네,
<laughs> 자, 이렇게 하면 거미 아니지. 먹이가 나타나기를.
네,
여기 잠자리 한 마리 딱 걸리면 되잖아요.
네,
자, 시를 볼까요?
네,
1월 재당전이요. 아, 좋구나.
네, 네,
밝아? 해가 뜨락에 비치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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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집에. 광명이 하늘에 있구나. 뭐 안 될 게 있겠어? 잘 됩니다. 근데 거미는 해가 반짝 뜨면 되나? 좀 어색한 걸 좋아하잖아요.
어,
그래서 이 동물과 식기는 아무 상관없다는 것을 다시 한번 강조하고 한쪽만 선택하시면 됩니다.
네, 네, 네,
웬만하면 동물로 끝장을 보세요. 이게 단시점의 재미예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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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거미. 거미로 끝장을 보자. 어떤 쪽으로 적성 살리면 좋을까요? 그러면 스파이더맨, 소방관 이런 거 좋잖아요.
음, 아, 소방관. 네,
어이구, 물론 사주 보고 판단해야지.
네, 네, 네.
근데 생일을 몰라요? 그럼 소방관.
아, 거미는 그러면 대체적으로 기다림을 잘 하니까, 끈기 있으니까, 뭐 인내심 같은 것도 많을 거 아니에요?
네. 네. 물론이죠.
네, 그러니까 그런 쪽으로 또 추천을 해줄 수도 있겠네요.
그렇습니다.
네,
이 동물의 특성을 빨리 공부해야 돼요.
네, 네, 네,
그러면은 좋은 얘기가 많이 그 안에 나올 수가 있습니다. 이거 단순하지 않아요.
음, 네,
안 되면 잘 모르면 거미 속성을 배워야지.
네.
거미 검색해 보세요.
동물사전 아, 곤충사전 찾아봐야 되겠네요.
거미는 곤충입니까? 거미는 곤충입니까?
전 동물인 줄 알았어요.
아, 동물입니까? 곤충이? 동물은 다 동물이지.
곤, 네, 네, 동물 크게.
거미는 곤충이 아닙니다.
아, 그럼 뭐 어디로 들어가요?
네, 거미류입니다.
아, 거미류.
네, 절지류 정도?
네,
곤충은 발이 몇 개죠? 6발.
네.
거미는 8발.
거미는 팔발, 네, 네, 팔발.
곤충 아닙니다. 거미 눈은 몇 눈? 곤충은 2눈.
네.
거미는 8눈.
팔눈이에요?
네. <laughs> 좀 특이한 동물이에요.
아, 네, 그렇구나.
<laughs> 이런 공부하면 좋아요.
네, 네.
그러면 무슨 장사하면 좋을까요? 안경점. 왜?
눈이 많아서.
그래.
<laughs> 재밌잖아요.
네.
아, 즐기십시오. 아, 저는 즐깁니다.
네. 네.
심각하게 살면 재미없습니다.
네. 어쨌든 지금 스승님께서는 식구에 대한 비중은 거의 두지를 않고 계시네요.
네, 시는 그냥 있으니까 써놨습니다.
네, 그냥 동물의, 네, 네,
정 생각 안 나면 이거는 답이니까. 이 전과 같은 거 수련장이라고 있죠?
네, 네,
전과. 네, 전과예요. 안 보일 땐 이거 써먹고, 역시 동물을 궁리하는 게 재밌잖아요.
네, 네. 그게 더 재미있을 것 같아요.
아, 그렇죠.
네, 소통하는데도 훨씬 더 수월하고요.
거미라. 이러면 되잖아. 그러면 그 손님이 그래요.
네,
아이고, 오다 거미 봤어요.
아,
그 문 앞에 거미 있던데요.
네, 네,
이렇게 말하면 되잖아요. 아, 이게 거미깨가 나오려고 거미를 보셨구나. 그럼 되는 거지.
네, 네,
날씨가 해가 기울고 있어.
네,
이제 먹이가 들어오는 시간이요.
네, 네, 네,
불빛 보고 찾아오잖아. 1월 불 켜놔봐요. 그 희한하게 가로등 밑에 거미가 집져놨어요.
네, 맞아요.
뭘 안다니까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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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laughs> 이렇게 활용하시라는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laughs> 참고해 주십시오.
감사합니다.